안녕하십니까. 이백십사 편인데, 아, 여러분들 여기 땅꾼 고속도로 제일 편 그랬는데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내년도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아유, 이 얼자를 요걸 또 이렇게 써놨네요. 아, 일월 일일 이후 착공 개통 준비 중인 고속도로는 몇 개냐? 예순여섯 개입니다. 어마무시하죠. 여기서 나올 아이씨는 이백삼십 개소인데 요거를 이천오 년도 초까지, 초까지, 아, 여러분들 계속해서 그 단편 시리즈로 그 중요한 고속도로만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현재 제가 책을 그 지금 현재 뭐냐면은 교정 중에 있습니다. 어, 교정 중에 있는데 아마 십일월 하순 정도 나오게 될 텐데 여러분이 아마 보실만 할 것 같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전체 목록은 지금 교정 보는 거기 때문에 여기 쪽수가, 쪽수가 올라붙어 있지가 않아요. 그런데 일부가 있고, 일부는 이제 도로 밖개론, 그래서 이제 도로가 뭔가. 그 다음에 이 부 수도권 고속도로, 여기 이제 피피티로 칠십육 쪽이에요. 아, 그런데 여기는 뭐냐, 아, 아이, 아, 고속도로가 여덟 개에다가 아이씨가 서른다섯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 이제 삼 부에 보면은 수도권 고속도로인데 여기도 여덟 개 고속도로에 아이씨가 서른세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사 부에서도 보면 이것도 수도권 고속도로예요. 여기는 수도권 예정 고속도로가 열 개입니다. 아, 아이씨가 자그마치 마흔여섯 개가 들어가 있고, 오 부에는 중부권 고속도로, 그래서 고속도로가 여덟 개에 아이씨가 삼십 개. 그 다음에 육 부에는 남부권 고속도로, 그래가지고 고속도로 여덟 개에 아이씨가 마흔한 개. 아, 칠 부는 준비 중인 거. 아, 준비 중인 고속도로인데 이거는 모두 스물네 개가 있습니다. 여기서, 아, 제가 파악하고 있는 아이씨는 마흔다섯 개예요. 전체가 아이씨를 이제, 어, 분석하기가 이제 힘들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팔 부에는 이제 도로 용어 모음 이렇게 해서 이제 책자를 준비해 놨는데 그야말로 고속도로 책자입니다. 아, 여러분이 관심 가지고 한번 보실만 하십니다. 그래서, 아, 이번에 이제 제일 첫 번째 여러분한테 한번 선을 보여드리는 거는, 자, 고속도로 여덟 개의 아이씨가 서른다섯 개 나온다 그러는데 제일 먼저 김포 파주 구간. 그래서 여기는 아이씨가 다섯 개가 나오는데, 아, 요거는 김포에서 이제 파주까지 가는 구간인데 김포 구간만 한번 여러분들한테다가, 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에서는 뭐냐면 수도권 제이 외곽순환도로가 뭔가라 우리는 이런 이제 해설을 해드렸고, 수도권 제이 외곽순환도로의 공사 중간 이제 김포서부터 양평까지, 그 다음에 현재 마지막 남아있는 건 안산서부터 어디냐, 인천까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제이 외곽 순환고속도로가 아, 모두가 개통이 되는데, 아, 여기 나머지 남은 구간이 여기입니다. 이천까지 이 구간이 이제 또 남아있고 그러는데, 아, 이제 이천이십구 년도 정도 되면 완전 개통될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이 외곽 순환고속도로는 이렇게 해놨어요. 안산서 인천까지는 공사 준비 중, 김포 파주 삽질 중, 그 다음에 파주 포정 삽질 중, 그 다음에 나머지 아, 남양평에서 이천도 삽질 중, 나머지는 전부 쌩쌩 달리고 있다라고 그래서 이제 표현을 해놨고, 자, 김포에서 파주 구간을 이제 봐보면은 여기서 뭘 분석을 했냐. 자, 우리가 봐봤을 때 이제 김포시에서 파주를 가는데 여기 고, 책자에는 요렇게 해서 아이씨가 어느 구간이 나온다 나오는데, 우리는 오늘 샘플로 무엇을 어느 지역을 보냐면 김포 지역을 보는 거죠. 그러니까 김포 지역을 한번 봐보자 이거예요. 김포에는 하성의 아이씨가 나옵니다. 제이 외곽. 그래서 이제 하성 아이씨가 나오는데, 여러분 잘 아시는 계양서부터 강화까지 고속도로가 이제, 어, 내년서부터 착공에 들어가게 돼 있는데, 이때 어떻게 되느냐? 서암 아이씨라는 거와 월곶 아이씨라고 그러는 것이 이게 어디냐? 하성하고 같이 걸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성 아이씨만 분석하는 게 아니고 서암 아이씨만 분석하는 게 아니고, 이때는 어디냐? 기존에 현재 다니고 있는 제이 외곽 순환고속도로의 통신 정, 아, 통진 정션 체인지, 아, 이제 소위 말해서 통진 아이씨가 있는데, 이 통진 아이씨, 하성 아이씨, 서암 아이씨, 이게 어떻게 되냐? 여기서 여기가 삼 점 육 킬로미터, 여기 삼 점 팔 킬로미터, 그 다음에 아, 여기 사 점 육 킬로미터 뿐이 안 됩니다. 이게 되면 뭐냐? 간단하게 하면 사 킬로미터 안에 구간에 세 개의 아이씨, 인터체인지가 나온다. 그걸 당연히 뜨겠죠. 그런데 바로 또 밑에는 뭐냐? 김포 한강 투 컴팩트 시티인데, 아, 금년 칠월 달에 확정 결정 고시했죠. 이게 뭐냐면 이백이십만 평입니다. 약 십일만 명이 추가로 들어가게 돼요. 김포 한강 신도시의 기존 인구에다가 한강 투가 십일만 명이 들어가는데 약 이백이십만 평입니다. 이렇게 되는데 이거하고 같이 붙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아, 여러분이 생각할 때 어떻게 되겠어요? 통진 정션 체인지의 아이씨도 좋아질 뿐만 아니라 하성도 좋아지고 서암 아이씨까지도 좋아지겠구나. 그래서 이와 같은 반경 사 킬로미터 이내 구간에는 난리 좀 나겠구나. 이렇게 해서 땅을 분석하셔야지 뭐 임야가 어쩌고 저쩌고 농지가 어쩌고 저쩌고 그건 차지예요. 이 안에만 들어와 있다라고 그런다면 어떠한 땅이라 하더라도 당연히 밖에 있는 땅보다는 가치가 더 올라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땅을 분석해야지 지목 분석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분석하는 건 아니라고 늘상 말씀드렸잖아요. 이와 같이 토지라고 하는 건 위치제라고 그래요. 위치, 시츄에이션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갖다가 설명을 드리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에 삼백육십 개의 아이씨가 나오게 되는데 그 중에서 제대로 하나 걸리면은 인생 역전할 것 같습니다. 자, 계양 강화 고속도로에 대해서는 이와 같이 이천삼십일 년도에 하고 돼 있는데 여기서 가장 적은 건 통진 정션 체인지 아이씨와 서암 아이씨와 그 다음에 월곡까지 보자 이거예요. 월곡까지 보자. 그래서 오늘은 화성을 보는데 다음번 시간에는 계양 강화 고속도로를 전 구간을 어떻게 됩니까? 지금 얘기한 대로 저희 공개해드린다 이게. 그러니까 내년도에 나올 책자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아, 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 현재까지 미공개된 정보입니다. 아이씨 자체가 미공개돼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걸 우리가 공개를 해드리겠다라고 이런 얘기예요. 자, 이거는 공개가 된 겁니다. 이건 어디냐면 제이 외곽 순환고속도로 아까 얘기한 대로. 그런데 요게 이제 또 변경할 확률이 때문에 뭐든지 아, 백이라고 그러는 숫자를 넣을 수가 없죠. 구십팔, 구십구는 백이죠. 그렇기 때문에 근데 김처, 아, 김포시 양촌읍 흥신리 사십사의 삼 번지라고 그러는데 요것이 저 어디냐면은 화성, 아, 읍소재지, 면소재지가 되죠. 이렇게 되고 있는데 요거는 결정고시가 된 거예요. 결정고시가 된 거예요. 제이 외곽 순환도로는 결정고시가 됐다. 강화가는 그, 그 고속도로는 결정고시가 되지 않았는데 땅꾼대학에서는 이미 벌써 위치를 찍고 들어가고 분석하고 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 여기 이제 화성나들목이 되는데 화성나들목이 되면은 이 마곡사거리, 화성의 면사무소의 정사거리는 마곡사거리가 되죠. 이 마곡리의 이칠육의 이 번지다라고 그러는데 앞으로라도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약 이백육십 개의 고속도로 아이씨는 거의 지본이 다 나올게 됩니다. 그래서 아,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고 이제 보시기 바랍니다. 그, 그러면 이것만 분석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통진 아이씨에서 하성 아이씨에서 서암 아이씨, 요게 이제 사 킬로미터 구간이라고 그랬죠. 여기는 어떻게 나? 사람이 사는 것보다도 북쪽이 가깝기 때문에 물류에 대한 최적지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통진, 서암 아이씨, 통진 아이씨, 하성 아이씨 이 삼각편대는 어떻게 되냐? 지금 얘기한 대로 물류에 대한 최고점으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따가 설명해 드리는 대로 전류리라고 그러는 데 있어요. 뭐 이쪽에 사시는 분은 그 전류리 다 올라갔는데 뭘 지금 얘기해 그러는데 그만큼 여러분들 모른다라고 그러면 큰일입니다. 이쪽에 계신 분들은 전류리 그러면 전류가 흘러가는 것처럼 찌릿찌릿한 지역이에요 벌써. 아, 이런 지역을 갖다가 놓고 중점적으로 분석을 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아, 여러분들이 자료나 이런 정보를 얻으시려면 다음에 가서 카페에서, 아직 저희들은 블로그 사용 안 하고 있습니다. 땅꾼대학을 검색을 해보세요. 얼마든지 들어가시면은 정보 자료가 있고, 네, 다음이 메인 카페입니다. 그 다음에 네이버의 카페에도 똑같이 이름이 땅꾼대학이에요. 가셔서 보면은 얼마든지 무료로 가입하시고 그러는데 자료 공개해 드릴 거는 많이 공개해 드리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노려보자 이거예요. 여기가 컴팩트 시티, 아까 잠깐 얘기했죠? 어, 김포 한강 컴팩트 시티 이백이십이만 평, 그래가지고 약 십일만 명의 인구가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서 여기 구간이 사 킬로미터 뿐이 안 되는데 여기가 우남 아이씨라고 그러는데요. 여기가 전류리라고 그러는데요. 전류리에서 하성 아이씨가 나오고 서암 아이씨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전류리를 이 도로를 확장을 해야겠다. 그래서 현재 다니시면은 이 차선인데 이십오 미터 사 차선으로 확장을 합니다. 확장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더 많은 차량이 다니겠죠. 그러면 당연히 땅값은 당연히 뛰는 거죠. 이걸 가지고 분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임야니 농지니 따지셔야 되지. 다시 한번 땅은 위치입니다. 아셨어요? 위치제다 우린 걸 잊어버리시지 마시고. 자, 그러면 이거는 국지도 국가지원 지방도로 칠십팔 호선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되는데, 아, 이와 같이 사 차선으로 확장을 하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내년도 하반기에 착공할 예정이에요. 알겠어요? 착공할 예정인데 이러한 자료들이 다 올라가 있습니다. 있어요. 아, 그래서 전류리 전류포구에 가면은 어떻게 돼 있고 어떻게 확장한다는 것까지 해가지고 다 나와 있는데, 자, 여기는 밑에 저 글씨 한번 보세요. 본도로는 한강투 컴팩트시티 외곽 경계선 도로이며 제이 외곽 하성 아이씨 및 강화고속 서암 아이씨와 연결되는 메인 도로예요. 물류, 산업, 관광 도로로 이 도로변을 분석을 해 주셔야 돼요. 알겠어요? 그러면서 여기 가서 농지를 찾을 거냐 이마를 찾을 거냐 보셔야 돼요. 자, 요거는 이제 그 하성 아이씨를 지나면 제 고향 경기도 파주를 이제 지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문발 아이씨 현재 이제 공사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고 그랬는데 요 그 전류리 있는 주변에 가면은 하성면에 하사리가 있어요. 이 하사리가 있는데 여기 십오만 평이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하성의 용도지역 변경이 요번에 결정된 게 하나 있어요. 그래서 하사 도시개발 주식회사에서 자, 민자로 해가지고 개발을 하게 되는데 이와 같은 대규모의 또 개발이 일어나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주변 환경이 상당히 좋아지게 되죠. 이게 개발 이슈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런 걸 찾아내는 것이 진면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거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지구단위 계획에서 어떤 용도로 변경이 되는가 이렇게 해놨는데, 자, 이 시간에는 여러분한테 한번 샘플로 어, 우리나라 고속도로 예순여섯 개의 고속도로에서 어, 약 한, 저희, 어, 이백여 개의 그 아이씨를 어떻게 한번 분석할 건가 첫 시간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어, 여기서 서투른 점은 점점 고쳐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